야, 좋아. 털 거 많다. 아, 무조건 고법이다, 여기는.
예, 예, 대박입니다.
좋아, 좋아. 야, 어, 구축도 딱 두 대밖에 없고, 딱이네.
오, 맵도 좋은 맵입니다. 딱, 딱 좋습니다. <laughs> 예, 딱이네요, 딱.
잘만 태우면 되네. 아, 근데 또 찢어져야 되는 상황인가 보다.
자,
아, 깜깜하다.
저는 B쪽 옆으로 가야 될 것 같고,
나도 뒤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전원 전투 배치.
아니, 아니야, 잠깐만. 또 옷, 애들 움직이는 거 봐야지 쪽수를 맞추지.
예.
일단 충무는 C로 갈 것 같고, 모스크바도 C로 가고, 둘, 넷, 여섯. 그럼 난 B로 가야 되겠네.
적을 모조리 격침하자.
좌우도 C로 가고.
아, 우리 심화가 안 움직인다. 일어나, 빨리.
빨리 깨워, 깨워.
예,
지원이 필요하다. 지원이 필요하다. 지원이 필요하다.
일어나. 일어났어, 일어났어, 일어났어요.
오케이, 오케이.
지원을 요청한다.
쟤 스파, 스팟이나 하라 그래. 저 괜히 들어가서 죽을 것 같다. 클랜도 없어갖고. 심화, 심화는 그냥 스팟 하는 게 제일 나아. 머리 쏘고.
말을 안 들을 것 같은데요.
내가 전함으로 좀 올라가갖고 어그로 좀 끌게. 근데 얘가 움직이는 거 봐서는 캡에 지금 별로 신경 안 쓰는 것 같은데, 저렇게 섬에 붙어서 가면은 레이더한테 뒤질 건데, 디모인 반대편에 있는데.
예. 멀리 가야 되는데. 모래도 뿌리고 하려면.
후티아라 한번 해줘 빨리. 아, 딱 그거 보면은 레이더 있는 섬에서 그렇게 붙어가 뒤질라고.
음, 옆으로 빼라 그러니까 또 빼긴 빼네.
어,
말은 잘 듣네. 아, 다행이네.
디모인이 저격하기 딱 좋은 장소를 지금 또 가네 저거?
아, 어뢰 뿌리고 빠지겠네요. 어뢰 뿌렸어요.
야, 사, <laughs> 보이지 안 되다. 세 방울을 쏴버려. 대단하다.
삼지요. 이제 심화 겁나 맞겠네.
야, 몬타나 태우자.
아, 야, 속도 줄이면서 옆으로 틀어?
가감속이에요, 가감속.
불 좀 붙자.
이번엔 붙겠죠, 설마.
서로 불 세팅으로 한번 가보자.
예, 이번엔 붙을 거예요, 불. 와, 안 붙는다. <laughs> 오, sorry, sorry, sorry. 야마토.
주 아군을 지원하라.
붙자. 좀 심하다. 아, 좀 붙자.
지원이 필요하다.
어, 디모인.
몬타나 후진요.
오케이.
이제 불 붙일게요. 아마토는 불 붙여놨고.
나이스.
몬타나 불 붙자. 불 붙었어요.
주포탑 손상.
몬타 불 껐어요. 다시 한번 붙입니다.
화재 발생.
오, 나왔다.
예.
아.
도움이 필요하다. 알겠. 해결했습니다.
지가 각 주고 있다가 다들 고폭 하니까 안 되겠다 싶으니까 빼버리네.
예, 몬타나 불 붙였어요.
오케이, 나이스. 그러면 나는 야마토를 질러야 되겠다.
또 불 붙였어요, 몬타나.
<laughs> 죽겠다 진짜.
아마 시,
와, 저 산탄 봐, 씨. 돌겠네.
함대 목표에 화력 지원을 요청한다.
어, 나 스팟이네?
제가
이쪽에 뭐가 있나 본데?
알겠다.
아, 이쪽에 그거 있나 보다.
블랙 아니면은 Z.
어, 후추, 후추.
블랙 아니면 Z입니다.
어, 후추, 후추.
아, Z다, Z. 블랙은 저기 멀리 있었네요.
어.
예, 제가 어차피 B 쪽으로 쭉 들어갈 거거든요. 야마토입니다. 야마토 이제 불 붙여야 됩니다, 다시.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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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아, 여기 있네. 제가 여기다가 어뢰 쏠라고. 빨리 째야 되겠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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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틀어.
Z 근처에는 힌덴이 한 대 있네요.
아, 어떻게 이렇게 틀어주네. 아씨. 철갑 장전할 뻔, 철갑.
지원이 필요하다. 로저. 아군을 지원하라.
철갑을 장전해줘야 되겠는데? 그렇지. 불, 불, 그렇지. 불이다. 불 꺼, 불 꺼, 불 끄고 어뢰 맞아.
오, 제대로 겠는데 어리도 맞는데?
불 끄고 어뢰 맞고. 야, 디모인 들어온다. 디모인 잡읍시다.
예, 야마, 예. 야마토 먼저 잡아야 됩니다.
나이스.
예, 잡았어.
야마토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이제 디모인 잡자.
예. 저는 힌덴 노릴게요. 힌덴 저한테 들어옵니다. 아, 힌덴 섬 뒤에 있다.
저 디모인 죽었어, 죽었어. 쟨 죽은 거야. 넌 이미 죽어있다. 차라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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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그렇지.
적 순양함이 침몰합니다.
딱 죽어있는 팩이지.
야, 여기 선 박았어요, 제토이.
뭐야, 오이, 오이.
예, 예, 선 박았어요, 예.
야, 블랙까지 옆에. 조심, 조심. 지원해줄게.
나한테 어뢰 쏠라 그러겠죠.
적 군함에 타격을 입혔습니다.
그렇지. 와, 오이한테 만, 만 삼천 들어갔다. <laughs> 맞아.
아, 딱 두 대만 맞자.
블랙 오래 빠졌으면 돌진해버려 저거.
예, 저 돌진하고 있습니다. 저 지금 침수거든요.
어. 아, 이거 씨 아주 제대로 숨어있네.
정찰기 출격.
근데 어, 좋아 좋아. 아, 힌덴 안 나와.
아, 이제 보인다. 아깝다.
지원이 필요하다. 정찰기 파괴.
예, 블랙 잡았어요.
나이스.
이제 여긴 아무것도 없습니다.
적군함에 화력을 집중하라.
흰데만 잡으면 되네.
힌덴 나올 때 지금 기다리고 있어 지금. 지금 언젠가 나오겠지 뭐.
아, <laughs> 나갈 수밖에 없겠네. 모스크바한테 겁나 많네.
어. 그래서 계속 옆에 올라가고 있잖아.
예. 야, 모스크바 저 치마어리 맞으면 안 되는데. 안 맞겠네. 아닌데 가는 게 꼭 한 대는 맞을 것 같지 왜 가지 꼭?
정찰기 복귀.
아, 다행이네.
아이씨, 진작에 나와야지.
아니, 우리 디모이는 여기서 왜 안 도와주지? 빨리 나가서 이부키를 잡아야 될 거 아니야.
전 함대 목표에 화력을 집중하라.
Nice nice nice. 와, 역시 네비 형님 good shot요. 야, 네비 형님 크론슈타트 나옵니다.
화재 발생.
형님 쪽으로. 야, 우리 편 잘한다. 야, 딱 옆구리 보여주겠네. 유후, 날라간다.
해결했습니다.
야,
자, 가자.
야마토 가자. 찹찹.
적 전함이 침몰합니다.
Good shot요, good shot. 네비 형님한테 가겠네, 크로는.
난 힘들.
우와. <laughs>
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
반피 있었는데, 반피. <laughs> 아, 네비 형님 나이스요, 진짜. 와.
가자, 찹찹. 아,
몬타나 했어요, 형님, 몬타나. <laughs>
자원한테 죽겠네, 힘들어.
에.